어디로 어디로 갈까요?
뭐 가고 싶은 데 가세요.
아, 일단은 제가 B로 한번 가볼게요.
아무 때나. B요?
네.
갑자기? 어, 예, 가요? 에? 진입의 기세가 너무 없는데? 어? 그 사람 밟아요? 허허이. 호호, 뭔지. 그래플이 너무 없어. 저쪽에는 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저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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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와, 여기서 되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구,
Oh my god.
大丈夫ですか?
와, 다행히 escape.
아이고구, 아이고구. 스톱!
와, 여기서 해야 되나?
아이고구, 아이고, 아이고, 세게 돌아갔네.
아이고.
결국엔 이게 부러져 버리네.
아이고구, 아이고, 레버가 부러졌네.
교수님이 원하시던 그림보다 더 나와본 것 같은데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구.
아, 여기서 해야 되네. 너무 인절미인데.
괜찮으십니까?
<laughs>
맞았어요? 아,
아, 타이밍 못 맞췄어요. 예, 이럴 줄 알았다. 네, 이럴 줄 알았어.
아니,
아니, 타기만 하면 이게 안 터지네. 됐다.
어, 아니, 제가 이런 그림을 원한 게 아니고요.
일단 좀 더 가져가지고.
첫 번째 점프대 뜰 때부터 이분이 지금 노즈 탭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 다 찍혀 있을 텐데, 아이고 저분 위험하다 위험하다 했는데, 첫 번째 점프대 뜰 때부터 이미 노즈 탭 했고, 두 번째 점프대도 스텝 다운 뜰 때 노즈 탭 하고, 세 번째 뜨는 것도 노즈 탭부터 이렇게 떨어지길래 아, 저 위험한데 하는 순간 앞바퀴 털리면서 그 다음 점프대에서 이제 뒤졌죠. 뜰 때 앞바퀴를 확실히 lift를 시켜야 되는데 뜨면서 이렇게 돼버리니까 착지할 때 앞바퀴부터 컨택할 때 불안했잖아요. 그거를 지금 세 개를 해서 왔는데 네 번째 이제 죽은 거죠. 그래서 저는 지금 타면서 뒤에서 아이고 저분 저러면 안 된다, 저러면 안 된다, 저러면 안 된다, 저러면 안 된다, 저러면 저래 됐다 가 된 거죠.
말을 안 해주셨네. 저러면 되기 전에 얘기했어야 돼.
네?
<laughs> 말을, 말을 해줬어야지 넘어지기 전에.
넘어지기 전에요?
어.
점프대 오면서 너무 그 얘기한다고 그게 들려요?
코치님, 아예 뭐 말 필요 없. 다음부터 다음 타겟 바로.
나, 난 안 돼.
예.
나는
그러니까 뜰 때 확실히 앞바퀴를 lift를 시켰어야 되는데 웅사마님 항상 점프가 이렇게 앞으로 발사되면서 이렇게 날아가잖아요.
난 잘 안 되더라고.
어.
예. 그러니까 지금 올라올 때,
이것도 구글 뒤 더 올려야 될 것 같아.
아, 아침에도 계속 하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
네. 지금은 겨울이기 때문에 서스펜션 반응이 안 좋기 때문에 여름일 때보다 앞을 더 확실하게 힘껏 쳐 올려야 돼요. 뭐 안타깝지만,
어, 색깔 이쁘다, 이거는. 이건 이쁘다.
그래도 안 다쳤으니까.
예, 뭐 안타깝지만 넘어질 것 같았어요.
그립. 아, 나, 와, 오전부터 나 저 계속 이상하더만.
이제 더러워진 거, 더러워진 거 아니야?
이쁘다. 그런 거?
아니 멘트를 너무 적나라하게 녹음했나? 좀 곤란한데? 어, 갑자기 파이어 하는데? 안 돼. 갑자기? 안 돼. 릴렉스. 안 해, 어, 왜? 후후!
감사합니다.
아유.
<laughs>